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뭐 입변, 단엽성의 입변호가 지금 일 번으로 준비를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번에는 또 아름다운 또 중투, 중투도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신라, 대평소, 금용사, 주몽, 금하소, 무지, 명금보, 세홍, 자, 입변, 전면 삼반 녹호까지 해서 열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 일 번 단엽성의 입변호입니다. 아, 이게 아주 또 까랑까랑한 엽성에 굉장히 또 좋은 품종인데요. 자, 이렇게 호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또 일엽은 두툼한 녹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굉장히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뭐 단엽변에 가까운 그런 입변 호고요. 자, 중합으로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종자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런 개체고요. 한번 잘 키우면서 중투로도 한번 터트려 보시고, 어, 또 잘 배양하시면 또 배양하시는 분에 따라서 또 단엽변으로도, 어, 또 배양이 되는데요. 한번 잘 키워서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단엽성 입변 호. 자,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오는, 자, 단엽성 입변호 일 번입니다. 자, 단엽성의 입변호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가 있는, 자, 입변호 뿌리입니다. 자, 또 아주 이쁜 종자가 왔는데요. 자, 중투인데 또 환엽변에 아주 멋진 배불떼기 형태의 환엽변입니다. 굉장히 이쁜 중투고요. 종자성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자, 배불떼기변, 중배불은 배불떼기변의 환엽변으로 색감도 좋고 추세도 상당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굉장히 이쁜 종자인데요. 약간의 상처가 한 군데 여기 또 있군요. 어, 이쪽에 이렇게 약간의 데미지가 살짝 한 군데가 보여지고요. 이쪽에는 잎장이 하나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큰 손색이 없이 또 무난한 그런 상태를 보여주는데, 자, 이쪽이 뒤태 쪽이죠? 이쪽이 뒤태 쪽이고요. 자, 이쪽이 전진촉이고 아주 이뻐요. 종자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아주 이쁜 종자고요. 자, 배불떼기 중빼부는 형태. 자, 환엽 중투. 녹각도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이쁜 종자입니다. 자, 저 초세가 다른 것보다도 색감도 그렇지만 초세가 상당히 이쁩니다. 자, 중빼부는 형태 환엽 중투. 자, 세 촉입니다. 자마도 약 세 개 정도가 있고요. 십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이쁜 자, 환엽중투. 자, 이 번입니다. 자, 배불떼기 환엽중투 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는 자, 환엽중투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 또 명품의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우리나라 단엽복륜을 대표하는 품종, 이 신라 같은 경우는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아주 멋진 품종인데요. 어, 본 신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쁜 자태를 보여주고 있죠. 아주 이쁩니다. 네 촉짜리인데요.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단엽복륜 신라. 네 촉짜리고 자마도 약 두 개 정도가 보여지는데요. 자, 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오는 단엽복륜 신라고요. 이쪽이 뒤태 쪽이죠. 자, 그리고 이쪽이 제일 전진쪽입니다. 자, 상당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어, 신라도 또 키기 나름이겠지만 상당히 또 이렇게 이쁜 모습으로 보여주는 것이 있는가 하면은 또 저기 신라인가 하는 그런 또 그런 개체들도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지죠. 멋진 초세가 아주 일품인 단엽복륜 신라고요. 자, 네 촉 자마도 약 두 개 정도가 보여지고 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오는 단엽복륜 신라는 삼 번입니다. 신라뿌리입니다. 네 촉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신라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좋은 품종이죠. 자, 단엽성의 입변에서 소심이 개화가 되는 품종인데요. 와, 꽃도 굉장히 아름다운 화형 소심이 개화가 되는 품종입니다. 자, 옹골찬 느낌이 가득한 짙은 녹색에 풍만한 화형으로 당당한 자태를 보여주는 자, 대평소 꽃이 있고요. 또 잎 또한 짧고 두터운 잎에 자, 단엽성의 자, 잎변에 잎으로 약간 또 꼬이는 그런 성질도 보여지는데요. 아주 멋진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그런 개체입니다. 꽃과 잎의 조화가 상당히 환상적인 그런 개체인데요. 자, 대평소입니다. 아, 평상시에 꽃이 없을 때는 이렇게 단엽성의 입변으로 감상을 하시면서 또 화형소심에 또 멋진 꽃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명품의 대평소. 자, 대평소는 세 촉이고요. 자마도 약 두 개 정도가 있습니다. 자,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오는 대평소 사 번입니다. 대평소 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대평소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도 또 좋은 품종입니다. 자, 극황의 서반사피. 자, 명명된 지가 얼마 안 된 아주 신상품이죠. 보시는 것처럼 극황색으로 발색이 아주 잘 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력을 지금 막 받아가는 그런 상태인데요. 자, 두 촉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색감을 가지고 있죠. 자, 극황의 서반사피고요. 자, 금용사입니다. 명명이 된 지 얼마 안 된 아주 환상적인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개체 같은 경우 이렇게 발색이 한번 되면 쉽게 빠지지 않는 아주 또 좋은 성질을 가지고 있는 개체인데요. 굉장히 색감도 좋고 아주 엽육도 좋고 굉장히 아름다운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극황색의 자, 서반사피 금용사 두 촉의 자마가 약 두 개 정도가 있습니다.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오는 자, 금용사고요. 어, 세력을 받으면은 잎폭도 굉장히 넓어집니다. 넓어지고, 어, 키우는 방법에 따라서 잎도 입엽으로 또 세워서 또 키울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또 이제 배양 하시는 분께서의 또 기술이 또 필요한 부분이고요. 자, 아무튼 자, 색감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극황색의 서반사피 금용사 두 촉에 자마 두 개, 오 번입니다. 금용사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는 금용사 뿌리입니다. 자, 주구마 주몽입니다. 이 주몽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화형이 뛰어난 주구마인데요. 둥글고 부드러운 화형에 단정한 화형을 가지고 있죠. 자, 선명한 주금색이 아주 일품인 주구마 주몽. 자, 명감에까지 올라간 주구마 주몽인데요. 굉장히 아름다운 화형과 색감을 가지고 있는 멋진 품종입니다. 자, 명품의 주구마 이 주몽. 자, 종자목으로 지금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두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 자, 벌브도 하나 있고요. 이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주구마 주몽입니다. 자, 잎끝은 이렇게 자, 약간 이렇게 잘린 부분들도 있어요. 자, 그리고 아무래도 뒷대 쪽이다 보니까는 좀 자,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실 걸 추천드리고요. 자마도 있으니까 한번 신화 잘 올려서 멋진 주금화 주몽, 자, 주몽의 꽃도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종자목 주몽 두 촉에 자마 약 세 개, 벌브 하나, 이십사에 영 점 구 나오고요. 자, 주몽은 육 번이었습니다. 주몽뿌리입니다. 두 촉에 벌브 하나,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는 자, 주몽뿌리입니다. 자, 중투와 소심, 금화소입니다. 자, 금화소인데 지금 무지촉으로 나와 있는 상태예요. 자, 무지촉인데 한번 기대를 하면서 한번 배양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여기에서 호나 또 중투로 나오게 되면 가격도 가격이지만 또 멋진 중투와 소심 금화소의 꽃까지 또 기대를 할 만한데요. 잘 배양하시면서 한번 또 이쁘게 한번 터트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 금화소, 중투와 소심, 금화소 무지촉이고요. 한 촉에 자마가 약 두 개가 있습니다. 자, 하나보단 두 개가 낫겠죠? 자, 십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오는 자, 금화소 무지촉입니다. 자, 가끔 한 번씩 또 좋은 소식이 나오긴 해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고 한번 배양을 해보실 만한데요. 자, 지금도 아직 중투촉 같은 경우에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죠. 자, 중투와 소심, 금화소. 자, 금화소 무지촉이고요. 한쪽에 자마가 두 개나 있습니다. 한번 잘 터뜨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금화소 무지 한쪽에 자마 두 개, 십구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오고요. 자, 금화소 무지는 자, 칠 번이었습니다. 금화소 무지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는 금화소 무지뿌리입니다. 자, 인기 품종이죠. 자, 황복윤화가 아주 아름다운 명금보입니다. 또 입에는 황복윤의 무늬와 함께 황복윤화가 아주 멋지게 개화가 되는 품종이죠. 자, 복윤화, 황복윤화 중에서는 단연 뭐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아주 좋은 품종. 자, 명금보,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여배와 화훼를 즐길 수 있는 좋은 품종. 명금보는 두 촉입니다. 자마도 약 세 개 정도가 있고요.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멋진 황복윤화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황복윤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도 꽃까지 입에 있는 그 황복윤의 색감이 그대로 가는 아주 멋진 품종이죠. 자, 명금보입니다. 두 촉, 아주 깔끔한 배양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자, 명금보 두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는 명금보는 팔 번입니다. 명금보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는 자, 명금보 뿌리입니다. 자, 주홍화 세홍입니다. 이 세홍 같은 경우에는 대륜의 주홍 색깔로 색감이 굉장히 아름다운 주홍화인데요. 아주 일품인 색감과 함께 화형 또한 우수한 대륜의 주홍화 세홍. 자, 풍만한 화형, 진한 주홍색의 특 A급의 색상을 가지고 있는 주홍색화. 이 세홍 같은 경우는 네 쪽입니다. 자마도 약 세 개 정도가 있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일 전후가 나옵니다. 자, 착 상태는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하지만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실 만한 그런 개체고요. 색감이 굉장히 뛰어난 주홍색화라 옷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자, 종자목을 한번 잘 보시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또 이 상태에 따라서 또 가격은 나름대로 저렴하게 책정을 한 거고요. 잘 배양하셔서 이쁜 주홍색화. 자, 세홍, 세홍의 꽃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홍 네 쪽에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는 세홍은 자, 구 번이었습니다. 자, 세홍 뿌리입니다. 네 쪽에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는 세홍 뿌리입니다. 자, 종자가 또 좋은 종자인데요. 아, 입변에 전면 삼반 놓고입니다. 자, 입변에 전면 삼반 놓고 굉장히 또 좋은 종자인데요. 한번 또 잘 배양하셔서 이쁘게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인데요. 아주 무늬가 잎끝에서부터 아주 기부 쪽까지 쭉쭉 긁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면 삼반, 거기에 또 노코까지 전면 삼반 노코고요. 아주 이쁜 종자고 또 입변으로 잎도 까랑까랑하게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면 삼반 노코. 자, 이게 또 대주로 만들어지고 어, 촉수가 되면은 아주 또 멋진 작품이 될 걸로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인데요. 한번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서 한번 잘 보시고요. 한번 구입하셔서 한번 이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면 삼반 놓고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천호가 나옵니다. 자, 전면 삼반 놓고는 십 번이었습니다.
자, 입변에 전면 삼반 노코뿔입니다. 두 쪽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자, 입변 전면 삼반 노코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